자, 오늘 두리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저를 아껴주고 사랑해주시는 분이 제가 두리안이 먹고 싶다니 두리안을 한 박스를 보내주셨습니다. 자, 두리안 3개 들었습니다. 숙성이 너무 잘 됐어요. 얘네 둘이 숙성 잘 됐고 얘는 조금 덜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됐습니다. 자, 오늘 두리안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리안은요, 얘들이 여기 찔러요. 그래서 제가 장갑 2개를 겹쳐 꼈어요. 일단 꼭지를 먼저 잘라줍니다. 잘 익었습니다. 냄새고. 이게 보면 이 골이 있죠. 요 선. 요 골대로 잘라주시면 되는데, 제가 이제 여기서 보면 요 골이 다 보이지만 보기 쉽게 제가 여기 끄트머리를 한번 잘라 볼게요. 잘라 보시면 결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방이 5개네요. 요 결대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칼을 너무 깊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요 있죠, 골. 여기 선이 딱 있어요. 이렇게. 요 선대로 하면 칼을 넣으시면 칼이 자동으로 그 선대로 가요. 요 밖에서 보는 요 골이 아닙니다. 여기 보면 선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요 선대로 넣어 주셔야 돼요. 이게 칼을 너무 깊이 넣지 마시고, 자, 넣었습니다. 자, 여기 또 선 보이죠? 여기. 자, 여기. 여기. 자, 이렇게 보면 또 여기 선 보이죠? 여기. 이렇게 선을 그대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좀 힘듭니다. 남자분들이 자르시면 더 좋아요. 저 가니까 외국 가니까 아줌마들도 잘 자르더만 <laughs> 저는 이게 맨날 자르는 과일이 아니라 좀 생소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벌려서 주시면 됩니다. 우와, 보세요. 너무 맛있겠다. 보이시죠? 자, 보이시나요? 따봉입니다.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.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총 3개 중에 2개는 후숙이 잘 돼서 잘 잘라지는데 1개는 후숙이 좀 덜 됐더라고요. 그래서 자르다가 요 보시면 얘가 후숙이 덜 된 거고 얘는 잘 된 거예요. 근데 얘는 완전히 소프트한데 얘는 먹으면 단 밥 먹는 생밤 소리 들리시죠? 이렇게 나요. 그래서 봉지 넣어서 하루 한 이틀 정도 후숙시켜 갖고 걔는 잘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리안 자르시면 자르기 쉽죠? 위에 금대로 자르시면 돼요. 자, 날씨가 너무너무 덥습니다. 건강 유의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